Oh, goodness me. Cam Norrie, where have you pulled that from?
자, 1세트 초반 나온 정말 멋진 샷. 이 샷이 파리마스터스 최대 이변을 설명하는 하나의 지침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키키홀릭 USA입니다. 카를로스 알카라스가 간밤에 열린 파리마스터스 첫판 광탈했습니다. 자, 이 영상에서는요, 알카라스가 왜 영국의 왼손잡이 캠 노리에게 지독하게 고전을 했는지, 그것이 노리가 잘해서였는지 아니면 알카라스가 자멸한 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카라스의 파리마스터스 첫판 탈락이 의미하는 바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파리마스터스는요, 올해부터 경기장을 바꿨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변화였죠. 프랑스는 물론이고 유럽 최고의 아레나, 실내 체육관으로 꼽히는 파리 도심 근처의 라데팡스 아레나에서 열렸습니다. 자, 이곳은 미국의 팝가수 테일러 스위프트 콘서트가 열린 적이 있고요. 특히 작년 파리올림픽 수영 경기가 열린 곳이기도 합니다. 저는 그때 파리올림픽 취재를 가서 김우민 선수의 동메달 획득을 이곳에서 취재한 바 있습니다. 자, 라데팡스 아레나로 경기 장소가 바뀌면서 한 가지 커다란 변화는 코트 속도에 있었는데요. 하드코트 가운데 속도가 비교적 빠른 편이었던 파리마스터스가 새로운 장소에서 코트 표면 속도를 대폭 낮춘 것입니다. 자, 이 변화로 인해서 많은 전문가들은 알카라스가 더 유리해졌다고 판단을 했는데, 왜냐하면 알카라스가 가장 좋아하는 코트는 느린 하드코트이기 때문입니다. 그 스스로가 예전 인터뷰에서 인디언 웰스의 느린 하드코트 표면이 최애 surface다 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느린 표면에서 알카라스가 잘 할 수 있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공이 바닥에서 천천히 그리고 완만하게 높게 튀기 때문에 그의 최대 장기인 파워 포핸드의 와인드업을 충분히 하고 다양하고 파워풀한 shot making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그의 또 하나의 장점인 서브 리턴에서 보다 많은 상대 서브를 인플레이 할 수 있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일반적 예상이 완전히 뒤집어진 결과였기에 알카라스의 캠 노리전 패배는 더 충격이 컸습니다. 자, 1세트부터 알카라스는 뭔가 리듬이 잘 맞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체급 차이가 나는 두 선수다 보니까요. 초반에는 여유 있는, 어찌 보면 방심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소 널널하게 알카라스가 테니스를 쳤는데요. 자, 1세트에 먼저 브레이크에 성공해 선취를 하긴 했지만 그 1세트조차도 제대로 된 컨디션 발휘는 안 됐었습니다. 알카라스 특유의 리듬감, 코트 위에서의 신바람 나는 무브먼트가 살아나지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자, 첫 판이라서 그러려니 했는데 컨디션 난조의 결과는 2세트에 바로 결과로 나타났죠. 자, 어마어마한 양의 포핸드 unforced error를 쏟아내고 세트를 내줬습니다. 3세트에서도 리듬을 전혀 찾지 못한 알카라스는 불안불안하게 끌려가다가 결국 서브 브레이크를 내주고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모든 테니스 이변의 경기에 대한 일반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세계 넘버원 컨디션이 메롱이라 하더라도 그를 이기는 건 네트 건너편 상대가 바로 그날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보통 캠 노리는 작년 부상 후유증을 겪느라고 올해 초까지 이렇다 할 뚜렷한 활약을 보이지 못했지만 사실 캠 노리는 앤디 머리의 뒤를 이은 영국 넘버원 톱10 경력을 갖고 있는 경험 많은 베테랑이죠. 캠 노리의 테니스 특징은 포핸드와 백핸드의 구질이 전혀 다르다는 점인데요. 왼손잡이 포핸드는 아주 많은 탑스핀을 줘서 코트 위 바운스를 높게 형성하는 반면에 라켓 면을 이렇게 열어주는 그의 two-hand 백핸드는요, 거의 플랫성 타구로 낮고 빠른 궤적을 그립니다. 이렇게 상반된 포핸드와 백핸드의 샷 성질, 거기에 왼손잡이라는 특수성까지 합해져서 캠 노리는 톱10에 상당 기간 머문 선수였고 바로 오늘 알카라스를 상대로 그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한 것입니다. 자, 캠 노리는 알카라스와 베이스라인 대결에서도 우위를 점했을 뿐 아니라 찬스가 생기면 과감한 어프로치 샷으로 네트 플레이를 해서 알카라스를 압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알카라스는 3세트 경기에서 총 54개의 범실을 쏟아냈는데요. 원래 알카라스는 공격지향적인 선수라 범실을 많이 기록하지만 범실과 위너의 비율이 2배가 넘어가는 경기에서는 사실 답이 없죠. 알카라스가 첫판 탈락한 건 지난 3월 마이애미 마스터스 다비드 고팽전 이후에 처음입니다. 출전하는 모든 대회마다 우승 아니면 준우승이었는데 그 흐름이 결국 인도어 하드코트 시즌 마스터스 시리즈에서 멈춰서게 됐습니다. 이번 패배로 여전히 알카라스는 시즌 후반기에 약한 고질적인 모습을 극복하는 데 일단은 실패했습니다. 알카라스의 첫판 탈락은 하반기 ATP 투어 판도에 지각 변동을 일으킬 수 있는 큰 사건이기도 하죠. 만약에 야닉 시너가 이번 대회를 우승하면 세계 랭킹 1위가 바뀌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시너는 작년에 비엔나와 파리마스터스를 모두 건너뛰고 조국 이탈리아 토리노에서 열리는 ATP 파이널스와 데이비스컵 준비에 올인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너가 알카라스에게 내준 세계 랭킹 1위 탈환 시나리오를 향해 올인하는 일정을 짰죠. 비엔나 오픈과 파리 마스터스를 두 개 다 뛰고요. 이어서 ATP 파이널스 타이틀 방어에 나서고 대신 데이비스컵은 결장하기로 한 것입니다. 자, 시너의 목표는 뚜렷했고요. 그 목표를 향한 과감한 결단은 어쩌면 결실을 맺을 수도 있는 한결 유리한 상황으로 돌변했습니다. 물론 시너가 파리 마스터스를 우승한다 하더라도 아직 연말 세계 랭킹 1위가 최종 결정되는 건 아닙니다. ATP 파이널스를 누가 우승하느냐에 따라 알카라스와 시너 가운데 세계 1위가 최종 결정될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이 정도로 치열했던 ATP 월드 넘버원 경쟁, 2016년 앤디 머리와 노박 조코비치의 막판 1위 쟁탈전 이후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알카라스의 초반 광탈은 분명 아쉬운 일이지만 크게 보면 세계 랭킹 1위 경쟁이 더욱 불꽃 튀는 계기가 됐다는 점에서는 남은 시즌을 조금 더 흥미롭게 만들 수 있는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채플힐 대학교에서 연수 중인 키키홀릭이 전해드렸습니다.